대전에는 1789개의 놀이터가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비슷한 놀이터입니다. 아이들은 놀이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동네 놀이터 많아요?
네.
안에 어떤 거 있어요?
그네, 철봉, 시소, 이상한 거.
아파트 안에 놀이터에는 어떤 게 있어요?
그네, 시소, 철봉, 모래사장, 미끄럼틀.
다른 아파트 <laughs> 놀이터에는 뭐가 있어요?
미끄럼틀, 그네, 시소.
대부분의 놀이터들은 시소, 그네, 미끄럼틀 이런 구성들만 갖춘 채 그냥 크게 다르지 않은 놀이터들이 많았었고요. 과연 놀이터들을 다 각각 다르다고 느낄까? 아이들한테 놀이에 필요한 건 저것만이 다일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었습니다.
한국에서 아이들의 놀 권리가 특히 보장되어 있지 않다라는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도시에서 유일하게 놀 수 있는 인프라인 어린이 놀이터 너무 다 똑같은 모습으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에 문제의식을 느끼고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생각했을 때 아이들의 놀이터는 아이들이 스스로 만들어 가야 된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재료를 굉장히 아이들이 사용하기 쉽고 가변적으로 변경할 수 있는 재료들을 선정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이제 점선면의 구조체를 가진 재료들을 선정을 했었는데요. 점이나 선이나 면의 형태는 어떤 공간을 구성하기 굉장히 좋은 재료들이에요.
처음에 왔을 때는 약간 호기심 반, 그리고 여기서 뭐하지 하는 의구심 반, 그런 약간 긴장돼 있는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들과 이제 놀이터 만들기 수업이 진행되면서 이제 그 공간을 직접 들어가서 만져보기도 하고, 우리가 여기에 놀이터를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면서 아이들이 이제 옆에 있는 저희까지도 같이 신나서 들뜰 정도로 아이들의 그 신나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느껴졌었습니다.
제가 놀랐던 거는 저희 프로젝트 이름이 상상놀이터잖아요. 아이들이 다양한 요소들이 놀이공간 안에 있으면 다양한 상상들을 하면서 놀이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라고 예상은 했지만, 그날 실제로 진행해본 결과 입법부나 행정부, 국방부 같은 그런 놀이 공간들을 실제로 만들어 보면서 정말 저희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본 거예요. 이게 아이들이 상상하면서 놀 수 있는 놀이터를 만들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더 굳어졌던 것 같아요.
지금의 놀이터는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정말 아이들을 위한 놀이 공간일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진짜 아이들을 위한 놀이 공간이 만들어져야겠죠. 아이들의 시간, 그리고 장소, 친구들의 그런 모든 것들을 반영할 수 있고, 아이들의 상상이 충분히 품어내줄 수 있고, 아이들이 언제든지 그 놀이터에서 가변적으로 뛰어놀고 자기들의 이야기를 품어낼 수 있는 공간이 놀이 공간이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현재의 대전은 그런 놀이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후에는 그런 놀이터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동네 놀이터는 신나게 놀 수도 없고 재미가 없는데 오늘 놀았던 놀이터는 마음껏 제가 만들고 붙이고 찍고 접고 붙일 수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